잠시 후 여러분은 우리나라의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에 대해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로빈의 기록을 시작합니다. 한국사는 로빈. 인류는 약 사백만 년 전 지구상에 출현하였으며 한반도와 만주 지역에는 약 칠십만 년 전부터 사람이 살기 시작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기의 사람들은 자연에서 얻은 나무, 돌, 동물의 뼈 등을 이용해 간단한 도구를 만들었습니다. 특히 돌을 깨뜨려 날카롭게 만든 뗀석기는 사냥을 하거나 고기를 자르고 가죽을 벗기는 등 다양한 용도로 쓰였습니다. 구석기 시대 초기에는 집게와 주먹도끼 같은 기본적인 도구들이 등장하였습니다. 이 시기에는 하나의 도구를 여러 용도로 사용하다가 점차 용도에 맞게 형태와 기능이 구분된 석기를 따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구석기 시대 후기로 접어들면서 석기 제작 기술이 한층 발달하였고 석기의 형태는 더욱 정교해지고 크기는 작아졌습니다. 이 시기에는 돌날과 좀돌날이 제작되었으며 사냥의 효율을 높이기 위한 도구들도 등장하였습니다. 특히 슴베찌르개는 후기 구석기를 대표하는 뗀석기로 자루에 끼워 사용하는 단도형 도구나 투창용 무기의 끝에 부착되어 사용되었습니다. 여기서 슴베란 자루에 끼우기 위해 만든 뾰족하고 긴 부분을 의미하며 이 슴베를 자루에 단단히 고정하여 사냥 무기로 활용하였습니다. 구석기인들은 먹을 것을 찾아 무리를 지어 이동하며 생활하였고 주로 동굴이나 바위 그늘에서 지내거나 강가에 막집을 짓고 살았습니다. 후기 구석기 시대로 접어들면서 거주 형태와 공동체 구조에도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집터는 규모에 따라 세네 명에서 많게는 열 명 안팎이 거주할 수 있는 크기였습니다. 집터에는 기둥자리, 담자리, 불뗀 자리 등이 남아있어 구석기인의 생활 양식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구석기인들은 무리를 이루어 공동체 생활을 하였고 그중 경험 많은 인물이 지도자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러나 지배자나 계급은 존재하지 않았으며 사람들은 평등한 관계 속에서 협력하며 생활하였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구석기 유적지로는 평양 상원 검은모루 동굴, 충남 공주 석장리, 경기 연천 전곡리, 충북 제천 전말 동굴 등이 있으며 이들 유적에서는 뗀석기와 동물의 뼈, 화덕의 흔적 등이 발견되었습니다. 또한 평남 덕천 승리산 동굴과 충북 청원 두루봉 동굴에서 구석기 인류의 화석이 발견되어 당시 한반도에 사람이 실제로 살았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팔십삼 년 충북 청원 두루봉 동굴에서는 구석기 시대에 살았던 것으로 추정되는 오 세에서 육 세가량의 어린아이 유골이 발견되었습니다. 이 유골은 발견한 사람의 이름을 따 흥수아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유골 주변에는 고운 흙이 덮여 있었고 국화과 식물의 꽃가루도 함께 발견되었습니다. 이러한 점은 구석기 시대 사람들도 죽은 이를 애도하는 장례의식을 행했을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중석기 시대는 구석기에서 신석기로 넘어가는 과도기적 시기로 기원전 약 일만 년경에 해당합니다. 이 시기에는 빙하기가 끝나고 기후가 점차 따뜻해지면서 해수면이 상승하였고 어패류를 비롯한 다양한 동식물 자원이 풍부해졌습니다. 환경 변화로 인해 큰 짐승보다는 토끼, 여우, 새와 같이 작고 민첩한 동물들이 출현하였고 이에 따라 사냥 도구도 점차 작고 정교한 잔석기로 바뀌었습니다. 잔석기는 나무나 뼈에 끼워 사용하는 이음 도구로 제작되어 창이나 화살, 작살 등의 다양한 무기로 활용되었습니다. 한반도와 그 주변 지역에서는 기원전 팔천 년경부터 신석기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시기의 사람들은 돌을 갈아 만든 간석기를 사용하였습니다. 간석기는 갈판과 갈돌, 돌낫, 돌갱이 등 다양한 용도로 제작되었으며 부러지거나 무뎌진 석기는 다시 갈아 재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흙을 빚어 불에 구운 토기는 음식 조리나 식량 저장에 활용되었습니다. 신석기 시대를 대표하는 빗살무늬 토기는 서울 암사동과 경남 김해를 비롯한 한반도 전역에서 출토되었으며 대부분은 강가나 바닷가 근처의 정착 유적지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이 가운데 서울 암사동 유적은 천구백이십오 년 한강 대홍수를 계기로 처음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발굴 조사에서 이십여 기의 집터와 함께 빗살무늬 토기를 포함한 다양한 유물이 출토되었으며 이로 인해 암사동 유적은 한국 신석기 문화를 대표하는 중요한 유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신석기 시대의 가장 큰 변화는 식량을 얻는 방식의 전환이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조, 피, 수수 등 잡곡류를 경작하는 농경 활동이 시작되었고 이는 인간이 기존의 채집 위주의 생활에서 벗어나 식량을 스스로 생산하는 단계로 접어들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변화를 신석기 혁명이라 부릅니다. 황해도 봉산 지탐리 유적 등지에서 발견된 탄화된 좁쌀은 당시 농경이 이루어졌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증거입니다. 농사를 짓는 데에는 돌갱이, 돌삽 같은 간석기와 동물의 뼈나 뿔로 만든 농기구가 사용되었고 가축을 기르는 목축 생활도 병행되었습니다. 농경과 목축이 시작되었지만 신석기인들은 여전히 활과 창으로 사냥을 하고 그물, 작살, 뼈로 만든 낚싯바늘을 이용해 물고기를 잡는 등 사냥, 채집, 어로 활동을 중요한 식량 확보 수단으로 유지하였습니다. 농경이 시작되면서 신석기인들은 먹을 것을 찾아 끊임없이 이동하던 구석기인들과는 달리 한 곳에 정착하였으며 주로 강가나 해안가에 움집을 짓고 살았습니다. 움집은 보통 네 명에서 다섯 명 정도의 가족이 거주하기에 적합한 크기로 바닥은 원형 또는 모서리가 둥근 방형이었습니다. 움집의 중앙에서는 취사나 난방을 위한 화덕이 있었고 출입문 옆에는 저장구덩이를 만들어 식량이나 도구 등을 저장하였습니다. 신석기인들은 혈연을 바탕으로 한 씨족을 중심으로 공동체를 이루었으며 여러 씨족이 모여 부족 사회를 형성하였습니다.
신석기인들은 가락바퀴나 뼈바늘을 이용해 옷이나 그물을 만들었습니다. 가락바퀴는 중앙 구멍에 긴 막대를 끼워 돌려가며 실을 뽑는 도구였으며, 뼈바늘은 짐승의 뼈를 길게 갈아 만든 도구로 옷을 꿰매거나 그물을 엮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도구의 사용은 신석기 시대의 원시적 수공업이 행해졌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흙을 빚어 만든 가면이나 조개 껍데기, 동물의 뼈와 이빨로 만든 칠해걸이도 제작되어 장식이나 의례에 활용되었습니다. 신석기인들은 자연을 두려움과 경외의 대상으로 인식하여 다양한 원시 신앙을 발전시켰습니다. 이들은 태양, 물, 바위와 같은 자연물뿐만 아니라 천둥이나 바람 같은 자연현상에도 정령이 깃들어 있다고 믿는 애니미즘, 인간과 하늘 또는 영혼의 세계를 연결해주는 무당과 그 주술적 행위를 신성시하는 샤머니즘, 특정 동식물이나 자연물을 부족의 수호신으로 여기고 숭배하는 토테미즘 등의 신앙 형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신앙은 공동체의 정신적 통합을 이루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는 청동기 시대와 철기 시대 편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로빈의 역사 기록.